너 내일 수술해. 음. 응, 됐어. 나 병원 가야 돼. 응. 너 병원 가는 거 알아? 우리 놀러 가는 거 아니고 병원 가는 거야. 너 수술하러 가. 아니, 잘할 수 있지? 아침부터 똥 두 번이나 싸고. 화이팅! <laughs> 울어? 백현아. 이리 와. <laughs>
다온이가 이렇게 송곳니 쪽에 치석이 어, 여기 부분까지 안에까지 지금 깨진 부분이 보여요.
네.
네, 그렇게 하고 음, 네,
네.
다온이 흉부 엑스레이 먼저 촬영하고.
네, 네, 요 부분까지도 위에까지 지금 파절이 됐어요.
아.
그 당시에는 없었던 파절이랑 그래서 수술방에서 더 자세하게 입 안은 어떤지 그런 거 다 살펴보고 그리고 최종 어디 어디 부위를 치료를 하고 싶으신지 이제 결정하시는 상황이 되실 것 같습니다.
아. 네.
네.
<laughs> 다온아.
지금 통화치는 좀 어때요? 음, 네.
잉.
네, 그럼 다온이 들어갈게요.
네.
다녀오겠습니다.
네.
아니, 안 들어가.
안녕. 안녕.
음, 앉아주시면 제가 무릎에 패드 먼저 깔아드릴게요. 마취 깨는 과정에서 심한 할 수 있어서 네, 넣어볼게요.
아,
네, 지금 삭감 빼자마자 나온 거라서 약간 크크크 거릴 수도 있고요. 그리고 약간 추워서 떨을 수도 있어요. 그래서 보호자님 캥거루 케어 해주시듯이 이렇게 안고 있어주시면 되시고요. 조금 그렇다라고 하면 입원실에 따뜻하게 개별 히팅되고 조명되는 방으로 들어가서 네, 룸으로 있을 수 있어요. 그래서 지금 안고 있고 싶으시면 안고 계시고,
다온아.
원장님 어, 너무 예쁜 게 <laughs> 치아를 어, 안에서 완전 잇몸 안에 확 부러진 거라서 예, 되게 힘들게 <laughs> 치료가 됐는데 이따가 들어가서 보시면 엄청 예, 다시 예쁘게 치아가 태어났어요.
아, 진짜. 아, 감사합니다. <laughs>
<laughs>
정신 차려, 정신 차려.
네. 네, 네, 들어가서 셀 빼겠습니다. 네, 네, 우리 들어갈게요.
음. 혀가, 혀가 안 쉬.
회사님도
백현. 다니 쉬해. 다니 쉬해.
다온이 지금 처음에 지혈대 감긴 거는 한 시간 뒤에 제거해 주시면 돼요.
네. 아, 네. <laughs> 잘했어. 가자.
여기 나와서 드리세요. 실장님, 이 주 지나서 오시는 걸로 말씀.
밥도 먹어야지. 밥도 먹어라. 다온! 여기서 뭐해? 빨리 가. 가자. 다온! 안아줘? 언니 안아? 그래. 음, 음, 다온아 힘들어? 걷기가 힘들어? 안아? 안아, 안아? 어이짜, 어휴. 안아줘? 안아줘, 안아줘, 안아줘. 응. 음, 잃었어.
소개가 끝나고 어떤 끌림들이 새로 발생하게 될지 예, 기대가 됩니다.
아, 근데 진짜 백 퍼센트 첫사, 첫, 그, 첫.
어, 또 와버렸어. 어떡해? 또 와버렸어. 땀 냄새 난다. 응? 다온아. 에이, 백현이 안녕. 백현이도 응가한다. 어, 근데 <laughs> 걸어가면서 응가를 해. <laughs> 한 획을 그으셨다. 다온아, 에이, 신나, 에이, 신나. 왜, 신나. 응, 응. 괜찮아, 놀아.
괜찮아. 왜, 왜, 왜? 왜 강아지 있어서 그러지?
아, 뭐야. 음, 신나. 네? 어? 너는 멍멍이가 있어. 멍멍이가 있어. 인형인가? 응? 움직이는 것 같아. 인형이야?
소름? 인형 안 같은데. 뭘까, 쟤? 다온아, 쟤 뭘까? <laughs> 안녕. 진짜 귀엽다. 근데 저러고 있냐? 사람 아니야?